안녕하세요. 저는 예비집사 황희선입니다. <laughs> 아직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부족한 저를 이 귀하고 신성한 강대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laughs> 마음으로 하나님께 받은 감사의 고백을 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감사의 고백을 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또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어, 담임 목사님께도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성은교회로 온 지가 일 년하고 딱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그전까지 저의 신앙은 불교 신자였습니다. 전국에 있는 명산에 기도빨 좋다는 사찰은 다 찾아다녔고 심지어 힘들고 답답할 때는 영험하고 잘 나간다는 무당집도 찾아다니면서 크고 작은 굿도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laughs> 그러나 늘 마음 한켠은 무거웠었고 절실함과 공허함은 채워지지가 않았고 삶의 지혜를 얻기에는 많이 부족하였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다 부질없고 헛송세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아우, 많이 떨리네요. <laughs> 고향이 시골 산골이다 보니 동네마다 크고 작은 산이 많았고 조그만 암자들이 많았어요. 교회는 읍내에 딱 하나 예쁘고 아담하게 지어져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를 찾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어릴 때부터 초하루, 보름, 부처님 오신 날 등 무슨 때만 되면 엄마 따라 절에를 가곤 했었죠. 심지어 학교에서 소풍을 가도 산속 절 주변으로 갔었고 목탁 소리와 스님들의 불경 소리를 들으면서 싸갖고 간 도시락과 간식을 먹고 놀다가 오곤 했으니까요. 어릴 때 저는 교회는 우리 같은 시골 꼴짜기 촌아이들이 다니는 곳이 아닌 줄 알았어요. 도시 아이들이나 읍내에 있는 면장집 아이들, 또 약국집 아이들 같은 부유하고 고상하고 권력 있는 아예 관심도 신경도 안 쓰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저의 신앙은 자연스럽게 불교의 가르침이 세상에서 최고인 줄 알고 믿고 찾고 의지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저희 두 아이들 또한 불교 학교인 동국대학교 부속중학교를 가게 되었어요. 집이 면목동인데 면목동 쪽이 아닌 장안동에 있는 동대부중을 배정받았을 때 저는 부처님의 자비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큰아이 삼 년, 작은아이 이 년, 두 아이들 졸업 때까지 불교 어머니 회장을 맡아서 오 년간을 봉사하였답니다. <laughs> 학부모회, 운영위원회 등이 있었지만 학교의 모든 행사를 불교 형식으로 하다 보니 어머, 불교 어머니 회장이, 불교 어머니 회가 가장 크, 컸었고 파워도 있었죠. 전체 회원이 약 한 백오십, 육십 명 정도 되었으니까요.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법회 때 부처님 전에 올릴 공양물 준비하랴 사찰 순례지 지정하고 답사하고 아이들 템플스테이 준비 등 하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 거의 학교 법당에서 살다시피 했었죠. 이렇게 한 엄마 봉사 때문인지 아니면 부처님의 공덕인지 졸업 때 국회의원상, 교육감상, 뭐 동국대 이사장상 등 큰 상들은 저희 두 아이들이 다 차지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아이들도 저도 졸업을 했고 지금은 대학에 다니고 있습니다. 좀 볼게요. 작은 아이가 지금도 동국대학교에 다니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학교 법당에서 봉사해가지고 장학금 받았다고 하길래 주일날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laughs> 엄마, 부처님이 주신 돈인데 하나님한테 <laughs> 바쳐도 되는 거야? 양심이 찔릴 것 같은데? 그러면서 잠깐 망설이더라고요. 그래도 지금까지 엄마 따라서 교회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세례도 받았고요. 친구들, 큰아이는 친구 전도도 세 명이나 했답니다. 몇 년 전에 저희 남편이 뇌경색으로 쓰러지게 되었어요. 지금은 많이 회복은 되었지만 고혈압, 당뇨, 또 당뇨로 인하여 오는 합병증 등으로 인해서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원하지 않게 제가 가장이 되었죠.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었고 아이들 학비, 또 남편의 병원비 등을 감당해야 했기에 저는 무슨 일이든 해야만 했습니다. 그저 세상 사는 일에만 매일매일이 급급하였고 바쁘기만 하였습니다. 팔자 타령만 했었죠. 이렇게 저는 늘 앞을 멀리 내다보지 못하였고 어둡고 빛이 없고 뿌연 안개 속 같은 답답하고 숨막히는 바닷속을 사는 느낌이었습니다. 바닷속에 사는 물고기들은 시야가 흐려서 멀리 내다보지를 못하잖아요.
어부의 그물에 걸리거나 낚시꾼의 낚싯바늘에 걸려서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늘 어둡고 깜깜한 바닷속 뿌연 공간이 세상 전부인 줄 알고 열심히 헤엄쳐 다니며 의미 없이 살아가듯이 저 또한 빛도 희망도 소망도 모른 채 그저 하루하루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 멀리 앞을 보지 못하고 바닷속 물고기같이 세상을 분주하게 헤엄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한 어부가 어느 날, 어느 날 제 눈에 빛이 보였어요. 한 어부가 저에게 튼튼한 그물을 내려주었거든요. 저는 어부가 내려준 그물에 노아의 구원의 방주를 타듯이 올라타게 되었고, 깜깜한 어둠 속에서 빛이 있고 앞이 훤히 보이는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답답했던 바닷속 같은 세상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물을 던져준 그 어부가 <laughs> 누구신지 아세요? 바로 성은교회의 강태공 박영순 권사님이십니다. 박수 좀 주세요. 근데요, 물고기가 밖으로 나오게 되면 적응 안 돼서 금방 죽게 되잖아요. 수족관에서 관리도 해야 하고 먹이도 줘야 하고 그래, 그래야만 살아갈 수 있듯이 저도 빛이 있고 희망이 있는 세상 밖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먹이와 수족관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살아남지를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의 수족관은 늘 응원해 주시고 격려와 용기를 주시는 김숙희 집사님, 김금녀 권사님을 비롯한 성은교회 교우님들이셨고, 먹이로 양육하여 주신 분은 목사님이셨습니다. <laughs> 늘 하늘의 양식으로 주린 제 영을 채워주시고 계시니까요. 이렇게 빛이 있는 세상에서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늦게 하나님을 만난 만큼 빨리 하나님을 알고 싶고 체험하고 싶었어요. 임시성전에 있을 때 성경 공부한다고 창세기반에 들어갔는데요. 이런저런 교회 형편상 이틀 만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많이 서운했고 허무했었어요. 물론 공식적인 예배와 기도도 중요하지만 늘 성경 말씀에 대해 깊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많이 답답하였고 마음 한켠을 무겁게 했거든요. 그러던 중에 행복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을 한다고 하였고 행복 아카데미가 무슨 공부를 하는지 내용도 모른 채 무조건 신청을 했습니다. 하늘의 공부를 하고 싶었으니까요. 이제 일 학기를 마쳤고 일 학기 교재인 확신의 삶을 통해 신앙인으로서의 중요함과 구원의 확신과 기도응답의 확신 등을 배우면서 서로 간의 진솔한 간증들을 나누며 마음의 회복과 치유를 공유하면서 기뻐하기도 하고 때론 마음 아파 훌쩍이기도 하였고 서로 위로하며 같이 기도하면서 자신의 모습도 비추어 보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나눌 수 없는 마음속의 말들을 틀어놓고 교제를 나누면서 육신적인 삶이 중심이었던 제가 성경 말씀에 따라 거듭난 인생을 사는 것과 세상에서 가장 힘들게 살아가는 존재라고 팔자 타령만 했던 저에게 내 삶의 허물들을 보게 하셨고 순종과 헌신의 중요성과 깨닫지 못했던 진리를 서로 간의 나눔으로 회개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정말 저에게는 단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기독교적인 언어에 익숙하지 못했던 제가 알아듣게 되고 표현하게 되었으며 세상적인 가치관도 조금씩 깨어져 가고 삶의 모습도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행복 아카데미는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꼭 한 번씩 참여하셔서 자신을 회복하고 신앙을 복습하는 시간들이 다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일과 확신의 삶을 끝냈고 이과 행복의 삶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삶과 어, 행복한 삶과 사과 축복의 삶까지 남은 과정 과정들을 성경의 디딤돌을 딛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이번에 함께한 제일 기생 동기분들에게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끝까지 함께 동행하며 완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소중한 행복 아카데미를 이끌어 주신 담임 목사님과 두 분 목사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두서없는 저의 간증을 끝까지 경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